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스윙키즈 감독 강희철입니다. 예, 그, 이 추운 날씨에 저희 영화 관람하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많은 여운과 이야기거리를 가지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디 엔딩 크레딧 끝까지 다 봐주시길 권유드리고요. 저희 멋있는 배우분들 소개시켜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스윙키즈에서 로기스 역을 맡은 도경수입니다. 네, 이렇게 추운 날씨에 정화, 저희 영화 보러 와주신 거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이제 영화를 보실 텐데 좀 따뜻하고 행복한 여운을 많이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진짜 이렇게 추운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윙키즈에서 양팔레 역할 맡은 박혜수입니다. 음, 오늘 이렇게 추운 날씨에 주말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첫 번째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두 번 이상 보신 분들도 계시죠? <laughs> 네, 아, 두 번 이상 보시는 분, 두 번째 이상으로 보시는 분들도 더 재밌게 보시고 또 새로운 구석구석에 있는 재미들 많이 찾으면서 보셨으면 좋겠고 처음 보시는 분들도 되게 재밌을 거예요. 네, 네. <laughs> 재밌게 보시고 <laughs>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네, 반갑, 어, 네, 반갑습니다. 스윙키즈에서 강병삼 역할을 맡은 오정세입니다. 아, 저희 영화 재밌습니다. 마음 편하게 즐기시고요. 어, 잘, 두 시간 즐기시고 저희 영화가 여러분들에게 어, 기분 좋고 가슴 찡한 크리스마스 선물 같은 그런 영화로 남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희 스윙키즈와 함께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 이천십구 년도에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건강하시고요. 고맙습니다.
네, 저희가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작은 선물을 마련을 했습니다. 저희 영화 장면이 담겨있는 포토카드고요. 저희가 한 분씩 호명을 할 텐데 호명이 되신 분들은 앞으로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 정세 선배님부터 할게요.
예, 이, <laughs> 이, <laughs> 감사합니다. 중간중간에 거짓말쟁이들이 숨어있는데. <laughs> 네. 혹시 아빠 손을 잡고 오신 분 계시나요? 아, 남자친구 아니시고요? 아빠, 예, 맞습니다. 내려오십시오. 예.
어, 혹시 할머니와 함께 오신 분도 계신가요? 어디? 아, 손, 저기 뒤에 손 들어주신 거죠? 네네. 방금 이렇게 돌아보신, 가운데, 네. 네, 나와주세요. 네네, 맞습니다.
혹시 연인분들 계신가요? 그, 뭐야, 그, 아, 남녀 커플 계신가요? 남녀 커플? 남녀 커플. 아, 저기 계시네요. 노란색 후드티 입으신 분 내려오시면 됩니다.
어머니랑 오신 분 계신가요, 혹시? 네, 요 앞에 어머니랑 오신 분 두 번째, 두 번째 줄에.
네, 호명되신 분들은 앞으로 나오셔서 호명하신 분 앞에 가셔서 선물 받으시면 됩니다. 포토카드 하나만 더 주세요. 네, 저희 다시 한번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 오늘 재밌게 보시고 좋은 입소문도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희 인사하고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인사.